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을 넘버 하나 생각나네요. 이 노래 기억하세요? 아, 짧게 짧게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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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정식으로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었어요. <laughs> 아니었어요. 알았어요, 여러분. 알았어요. 그리고 거기 있는 학생들은 이거 모를 거야, 이 노래. 그냥 신곡이다 생각하고 들어주세요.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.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장박 가로등 그늘에 밤을 잊지 못하네. 지인 것 같아요, 가사가. 마지막에. 오늘 멋진 가을 추억 하나 가슴에 꼭 새기시는 그런 이천십이 년 가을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